시편 삼십사 편 일 절로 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모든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시편 삼십사 편은 다윗의 신앙 고백이죠. 아마도 이 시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온 이제 다윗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 앞에서 어쩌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음, 그런 상황이 되니까 다윗이 미친 척을 하죠. 어, 귀신에 들린 척 하다가 이제 도망친 사건 후에 기록된 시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또 많은 선지자들, 사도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기도의 응답을 받은 간증자들 다 보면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의 모든 건 끝이고 오직 한 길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릴 때 우리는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매달릴 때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다.
여호사밧이 그랬고 또 히스기야 왕이 그랬고 또 엘리야가 그랬고 예레미야가 그랬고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로 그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면서 노래하는 것이 내가 여호와를 송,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여기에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그 어려움 속에 어떻게 여호와를 송축하며 살아야 될까? 송축이라는 의미는 감사라고 하는 의미와 같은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여호와를 송축하고 다윗은 어떤 상황에서 여호와를 송축했는가? 첫 번째, 항상이라는 단어에 우리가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라. 오늘 일 절에서 두 번 항상 송축하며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 말씀은 이 항상 항상 어떤 상황이든지 평안할 때든지 위기와 두려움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에 처하면 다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그런데 항상 하지는 않죠. 어려움이 없으면 그냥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셔서 또는 내가 잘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당연하지. 은혜라고 하는 찬양 가사처럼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 때 우리는 항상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는 감정의 상태, 어떤 또한 상황에 따라 변하는 찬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변함없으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를 눈여겨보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형통한 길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변함없는 성품에 근거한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감정, 나의 상황, 이 모든 것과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 변함없는 성품, 그래서 항상 찬양하고 항상 송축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강하시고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이제 암 판정을 받았어요. 이제 저희 노회 한 목사님이신데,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엑스레이가 이렇게 큰 봉투에 엑스레이 필름이 이렇게 있는데, 엑스레이 필름을 항상 승용차 대시보드에 싣고 다니면서 기도하는 거죠. 항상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항상. 그러면서 그 목사님께서 한 이제 추수감사절을 맞이했는데, 정말 최대한 모든 것을 다 동원하고 성도들에게도 광고하고, 내가 <clears throat> 이번 추수감사절이 내 생애 마지막 감사절이 될 수 있겠다. 그런 마음으로 정말 성대하게 성도들과 이웃들을 초청해서 추수감사 예배로 드렸어요. 근데 다음에 병원에 가서 어, 검사를 하니까 암세포가 사라진 거예요. 물론 온 성도들이 기도하고 목사님은 항상 그 엑스레이를 차에 싣고 다니면서 어디로 가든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입술에 찬양이 끊어지지 않도록, 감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다는 거예요. 병원에서도 의사도 주치의가 놀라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그래서 의사에게도 복음을 전하면서 이리이리해서 온 교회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정말 생애 마지막 추수감사 예배가 될지도 모르는 그런 예배를 드렸다. 그랬더니 의사도 역시 멋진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또 반대가 있죠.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지만 육신의 질고 때문에 생명을 잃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들. 그런다고 해서 그것이 불평이 아니라 거기에도 인간의 감정적으로는 슬픔과 눈물이 많은 그 현장에도 감사와 찬양이 있어야 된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이 불평이 아니라 찬양으로 채워질 때, 감사로 채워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를 향해서 구할 때 반드시 응답하신다. 응답하신다.
어제도 제가 예, 아침에 출발할 때 우산을 챙겨가지고 왔어요. 물론 뭐 제가 농담으로 날씨 요정이다, 괜찮을 거다 하면서도 우산을 챙겨옵니다. 어제 새벽에도 얘기했죠. 비 오기를 기도하면 우산을 가지고 가고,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면 우산을 버리고 갈 수 있는 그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뭐 유비무환이란 얘기도 있지만 오늘 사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것은 항상 보면은 확신적인 과거 완료 시제로 다윗은 찬양하고 감사하고, 다윗은 죽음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모든 어려움에서 건지셨습니다. 육 절에서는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은 겸손히 또 간절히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는 분이에요. 여기에 이제 들으셨다라는 것은 응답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때로는 우리가 많은 기도를 하지만 우리가 느끼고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응답되기도 합니다. A라는 것을 구하지만 B라는 것, C라는 것을 통해서 응답해 주시기를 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은 옳으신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지혜와 명철이 더 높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죠. 그런데 우리는 A를 구할 때 B나 C로 길을 열어주시면 그것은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착각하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천사들을 동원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위라고 하는 청년 있죠. 음, 박위. 교통사고로 몸이 만신창이가 되었는데 지금은 얼마나 어, 비록 휠체어에 의지하고 살지만 하나님을 힘있게 증거합니까? 그 상황을 보면은 얼마나 하나님이 원망스럽겠어요. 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신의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지 않습니까? 위로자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다 제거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찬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가 꼭 뭐 응답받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 이것은 다윗의 초청이죠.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단순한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에요. 예? 우리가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막 흔히 얘기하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 하나님. 음. 반드시 우리가 체험적으로 만나야 될 뿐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진수성찬을 보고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 음식은 맛있을 거야. 먹어봐야 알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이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이 담대히 복음을 전하죠. 뭐 거기에 뭐를 막 더해서 내 지식으로 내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의 그 맛을 직접 먹어보고 맛있다 감탄하고 경험하듯이 하나님의 선하심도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은혜도 직접 경험해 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다윗이 맛보아 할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라 기도하라 하잖아요. 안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안 해요? 기도의 맛을 보지 못한 사람. 성경 읽으십시오. 성경 읽으십시오. 성경 읽어서 은혜를 받지 못한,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안 해요. 지루하죠. 음. 그러나 성경 말씀 가운데 은혜를 맛본 사람은 정말 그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단 그 맛을 본 사람은 읽지 마라 해도 읽어요. 그것이 오늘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할지어다 하는 다윗의 표현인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맛을 본 사람은 어떻게 해요? 환장하죠. <laughs> 어, 그 맛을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우리가 맛집 가면 그러잖아요. 또 한번 오고 싶고 누군가에게 소개해주고 싶고 그런 거죠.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우리가 세상은 불안전하죠. 세상은 두려움이 있죠. 공포, 위기, 위협. 그러나 하나님께 피할 때 진정한 안정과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세상에 강한 사자와 같이 힘을 가진 사람들도 때로는 부족함을 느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궁핍하지 않다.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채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절대 궁핍하지 않다. 우리가 고아원의 아버지라고 하는, 고아의 아버지라고 하는 조지 뮬러의 목사님의 그 기도 또 응답의 체험들, 정말 그 많은 어린이들이 한 끼 먹을 것도 없는 상황에서 기도할 때에 우유를 배달하는 그 차가 그 고아원 앞에서 차가 고장이 난 거예요. 네. 그 우유를 다 고아원에 이렇게 나눠주고, 또 빵집에서는 빵이 배달되고, 기도할 때마다 뭐 조지 뮬러 목사님이 뭐 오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좋은 것을 결코 부족하지 않게 부어주시는 하나님, 멋지지 않습니까? 다윗은 여호와를 송축하자고 회중들을 초청한 후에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곤고한 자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시고 환난 가운데 구해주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고통을 통해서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은 자는 반드시 전능하신 하나님께 문제를 구하고 겸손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자가 간구하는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야말로 감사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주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기 때문에 여호와를 찬송하라 말합니다. 우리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매우 세밀합니다. 또 지속적이에요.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훈련시키듯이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항상 그런 보호가 필요한 순간순간에 보호의 손길을 펼쳐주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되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향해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영적인 축복을 부어주신 물론 물질적인 축복과 건강까지 기꺼이 베풀어 주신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시편 삼십사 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한 것 세 가지. 항상 여호와를 송축하라. 우리의 상황에 상관없이 선하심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구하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두려움 속에서, 아픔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 궁핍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네. 응답의 체험, 또 치유의 체험. 체험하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벙어리처럼 살 수가 없어요. 뭐 복음을 전하라 전하라 안 해도 체험을 자랑할 수밖에 없죠. 오늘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하고 송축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불평 대신 짜증 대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우리 모든 두려움을 맡기고 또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체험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정 가운데 하루를 열게 하시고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함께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바비자매님이 함께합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벽을 깨우는 우리 자매님 가운데 함께하시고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우리 바비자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축복하여 주옵시고 사랑하는 남편 재열이의 삶의 현장 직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건강도 축복하시고 고지혈증, 당뇨 모든 것들 건강 수치가 정상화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목을 방문하고자 하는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뜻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순적하게 준비되어지게 하시고 재정의 축복을 통해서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다윗이 만났던 그 능력의 하나님, 응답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 바베님, 바비자매님 되게 하옵소서. 새벽에 드린 마음의 소중한 일상 이숙자 사모님이 함께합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정우 목사님 그 사역을 축복하시고 화평케 하는 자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동서남북에서 많은 예배의 사람, 성령의 사람, 감동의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역동적인 예배가 드려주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아버지의 보원의 힐링센터 사역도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경이 더욱더 넓혀지기를 원합니다. 많은 이들이 머물 수 있는 은혜의 장소가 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고 또한 아버지의 시설도 아름답게 완벽하게 확충되어질 수 있도록 재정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돕는 자를 붙여주셔서 정말 목사님과 사모님이 누렸던 영적인 육적인 힐링의 순간순간들을 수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시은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이정호 목사님 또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질고의 터널도 지나게 했사오니 이제 완치 판정 받는 그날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목사님과 사모님 그 사역에도 기름 부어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종들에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역의 많은 교회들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달려갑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사모님 영육간에 강건함 붙들어 주시고 병원을 가는 일 없도록 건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방영정 원사님, 이현미 집사님 또한 자녀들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자녀들이 잘 되는 모습들을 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제백의 최정림 집사님이 함께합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섬기는 교회와 그 가정과 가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딸 서연이 잉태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태중의 생명 품게 하셨사오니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또 약 먹는 일 없도록 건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열 달 동안 잘 품고 자라게 하여 주셔서 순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 가정을 통해서 또한 믿음의 계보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믿음의 명문가가 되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집사님 또한 직장 생활합니다. 팀장으로 일할 텐데 직원들에게 고객들에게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게 하시고 그 발꿈치 통증, 발의 통증도 깨끗게 치료하여 주셔서 일하는 데 불편함 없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승리는 우리 그 박영미 권사님이 새벽에 함께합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가정에 아버지 소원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눈물로 기도했을 우리 권사님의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이제 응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남편 애영과 이 아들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 마음의 강팍함이 녹아지게 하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빗장이 열려지기를 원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케 하시고 가정의 제사장으로 믿음의 세대주로 우뚝 세워주시고 딸 서인 직장을 축복하시고 또한 오찬이 학업을 축복하시고 저들의 미래를 주님 책임져 주시고 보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토요일 오후 두 시마다 또 온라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곳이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우리 권사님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그 다리, 왼쪽 다리의 통증도 깨끗게 치료해 주셔서 두 건강한 두 다리를 걷고 뛰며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정의에 대한 집사님이 함께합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픈 곳들 주님 만져주셔서 팔, 다리, 눈, 전립선 모든 것들 하나님 지으신 바대로 깨끗게 치료하시고 또 밤에 잠 잘 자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불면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불안감, 우울감 모든 것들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단잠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의 삶의 현장인 직장과 가정과 섬기는 교회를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김명진 집사님이 함께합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는 집사님 가운데 함께하시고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일터를 나갑니다. 안전운행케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실적 있는 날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재능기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하오니 그 재능기부의 현장이 복음을 전하는 선교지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섬기는 교회를 축복하시고 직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하시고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교통 충만하심의 은혜가 오늘 또한 이 한 주간 새벽을 깨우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섬기는 교회들 위에 지금부터 주님 오실 그날까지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